청년 구직자들을 위한 굿잡 양천구 취업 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식목일을 맞아 나무 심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관내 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2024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전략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쾌적한 공부방을 조성해주는 꿈꾸는 공부방 만들기 사업이 확대 시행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2일 양천구 해누리타운에서는 대규모 일자리 매칭의 장인 굿잡 양천구 취업 박람회가 진행됐습니다. 다양한 직종의 강소기업 20곳이 참여하여 현장 면접부터 취업 상담, 채용까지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중장년층과 청년들을 위해서 구인 기업들이 20개 기업이 모였고요. 취업을 원하는 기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하반기에 한 번 더 개최할 예정으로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처음 도입되어 청년 구직자들로부터 뜨거운 성원을 받았던 직무토크 콘서트가 다시 찾아왔는데요. 기업의 인사 담당자가 직접 인재상 소개부터 직무정보, 취업준비 비법까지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다양한 취업 지원 정보를 한자리에 모은 홍보 부스도 설치됐고요. 구직자들의 흥미를 돋울 부대 행사도 준비되었습니다.
현직자 분이랑 대화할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새 취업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응원을 얻고 좋은 취업 자리를 얻을 수 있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양천구에서는 청년 국가자격시험 응시료 지원 사업, 일자리 카페 운영, 청년 점포 육성 등 청년들의 취업 부담을 덜어줄 다양한 청년 정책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무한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길 응원합니다. 제79회 식목일을 맞아 신정산 우렁바위 유아숲 체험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관내 어린이집 어린이들이 참여하여 직접 나무 심기에 나섰는데요.
잘 자야야. 나무야 쑥쑥 자라.
이번 행사가 도시숲의 소중함을 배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관내 중고등 학생과 학부모에게 맞춤형 대입 정보를 지원하는 2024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전략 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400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가 모인 가운데 경쟁력 있는 학교 생활 기록부 만들기를 주제로 진행되었는데요. 양천구에서는 올해 총 20회의 진학 설명회를 추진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학습 공간과 책상 등이 없는 아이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꿈꾸는 공부방 만들기 사업이 올해 처음 시작되었는데요. 양천구가 대상자를 기존 35가구에서 60가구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가구당 200만 원 한도에서 책상, 책장, 도배, 장판 등 품목을 선택할 수 있고요. 오는 30일까지 2차 신청 및 접수가 실시될 예정이니 지원을 희망하신다면 거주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해보세요.